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요 일곱 마리.
안녕하세요. 낚시광부부티비 낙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문정곰입니다. 어, 저희가 이번에 그 십팔 일날, 지난 십팔 일 토요일날 어, 오호항에 더킹호를 타고 어구가자미 낚시를 다녀왔고요. 어, 어구가자미 낚시 좀 팁을 한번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로드 릴은 그 전동 릴을 사용하고요. 국산은 칠천 번대 전동 릴이 필요하겠고, 다이와 같은 거는 한 뭐 저도 저희도 이백 번을 갖고 있는데, 어, 저희가 우럭도 할 때도 써봤지만 어초 할 때도 가능은 합니다. 가능은 하고 삼백 번 정도면 뭐 무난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라인은 이오 삼오면 뭐 충분하시고요. 어, 로드는 아무래도 이게 다단채비를 하다 보니까 어, 인터라인대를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로드 릴로드는 그냥 대여를 해서 배에서 대여해서 갖고요. 대여비는 뭐 보통 한 이만 원 정도 합니다. 인터라인대 뭐 사실 분들은 이게 인터라인대가 한 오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요. 이게 거치를 해놓고 쓰는 낚싯대이기 때문에 뭐 쓴맛을 느낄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, 사실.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걸 살 필요도 없고 저렴한 거 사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채비가 보통 이제 십 단 채비를 쓰시는데, 어제 다 엊그저께 다 쓰고 와서 지금 채비가 갖고 있는 게 없는데, 어, 모리겐 거 그 어피 붙어있는 채비가 가장 유명하긴 하고요. 국산에도 그 백경이나 뭐 많이 나와요. 카드 채비. 그러니까 바늘은 뭐 십일 호, 십삼 호까지 뭐 다양하게 쓰시면 됩니다. 끼는 청갯지렁이를 쓰죠. 청갯지렁이는 뭐 요만한 거 큰 거 좀 큰 거 한 꽉 하시면 만 원 정도 하는데, 혼자서는 한 꽉이면 충분할 것 같고 만 원짜리. 어, 두 분이서는 조금 한 꽉 갖고 모자랄, 모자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천 원짜리 좀 작은 걸 하나 더 사시면, 어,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, 어, 바늘은 저희, 제가 이제 저도 한번 해봤어요. 사실 저는 이 생미끼를 끼는 거라 이 어피에 대한 믿음이 별로 없어가지고, 뭐 덜덜이도 마찬가지지만 이 어피 없는 것도 한번 가져가서 써보고 어피 있는 걸 써보고 했는데 크게 차이를 못 느끼긴 했는데, 어, 이게 제가 일부러 십 단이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홀수에만 미끼를 끼고 짝수에는 미끼를 끼지 않고 일부러 이렇게 던져봤는데, 어쨌든 이 어피가 아무래도 바늘이, 반, 바늘도 어쨌든 반짝거릴 테니까 뭐 그런 게 반응을 하는 건지, 어피가 진짜 이 어필 능력이 있는 건지, 어쨌든 빈 바늘에도 잘 물어주더라고요. 얘네들이 어군이 들어와서 어 뭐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이렇게 물 때는 가리지 않고 물어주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채비는 뭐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, 모리갱이라든지 뭐 백경이라든지 하여튼 요 어피가 있는 걸 쓰시는 게 뭐 가격 차이 크게 없-, 가격 차이가 없으니까 있는 거 쓰시는 게 뭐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냥 필요하시는 게 이제 저희 갈무리를 저희가 해야 되니까 이런 고기, 고기 집게, 고기 집게 뭐 이런 형태도 있고 이렇게 생긴 형태도 있고, 요 바늘 빼는 포셉, 포셉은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뭐 안으로 많이 먹는 경우가 있어갖고 입도 작고 하기 때문에 포셉이 있어야 물고기 잡고 포셉으로 바늘 빼야 되니까 이제 포셉은 있었으면 좋겠고, 이게 어차피 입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 가지고 바늘을 좀 세게 당기면, 당겨오면 얘가 늘어나더라고요. 이 피부가, 피부 조직이. 그러면 글로 빼도 되고, 어, 근데 이제 안에서만 꽂힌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포셉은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지렁이, 청갯지렁이가 냄새가 심하고 가자미 자체도 냄새가 좀 난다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면장갑만 끼고 했는데, 어, 낙주님은 이 안에다가 비닐장갑을 먼저 끼고 그다음 면장갑을 밖에다 끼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냄새를 맡아봤는데 사실, 어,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, 냄새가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하고 나서 손을 팍팍 씻었죠. 뭐, 뭐 씻으면 다 없어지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했고, 지렁이를 얘네들도 바늘이 작기 때문에 뭐 그렇게 지렁이를 길게 끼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잘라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뭐 지렁이통 하나, 이거 괴산원로에서 나오는 건데, 이거 지렁이통 하나 갖고 가시면 이제 박스에 이제 묻어 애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잘라갖고 준비를 좀 해놓는 게 좋아요. 지렁이 잘라, 잘라서 보관할 수 있는 뭐 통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 던져놓으면 할 게 없잖아요. 던져놓으면 보고 있는 것밖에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런 시간에 가만히 밖에 놔두면 말라버리니까 지렁이를 잘라놓고 또 이런 통 하나 덮어놓으면 좋긴 합니다. 이게 제가 한번 해보니까 뭐 눈맛은 일단 있어요. 눈맛. 이게 어군이 처음에 들어오고 배가 어군을 쫓아다니는 것 같아요. 이게 부시리방어처럼 이제 어군을 찍으면서 돌아다니다가 어군이 있으면 배를 세우고 이제 저희가 뭐 선장, 선장님이 알려주시는 미터수에 맞게 이제 포지션을 잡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사이에 어군이 있다. 그러면 이제 거기서 자기가 하고 싶은 위치에다가 맞춰 놓으시면 되고요. 어, 요것도 팁을 좀 드리면, 일단 대여를 하시는 분들은 바닥을 한번 찍어 봐야 돼요. 선장님이 알려주시는 미터수가 가장 정확한 거니까 어군에 찍히는. 요거 딱 찍어서 뭐 칠십오 미터다. 그래서 나 내렸는데 메타수가 많이 뭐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. 이게 대여기 때문에 잘 맞춰놓지도 않고, 그거보다 또 이제 그 라인이 감겨 있는 양에 따라서 또 메타수가 틀려져요. 쓰시다 보면 뭐 한 칠 미터, 칠십 미터를 내려갔는데 칠십 미터라고 했는데 난 칠십칠 미터가 찍혀. 그럼 이걸 칠십 미터라고 가정하고, 아, 십 미터에 일 미터씩이 더 내려가는구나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오십 미터를 공략하고 싶으면 어쨌든 뭐 오십오 미터에다 맞추는 게 맞겠죠. 그런 식으로 계산을 좀 하셔야 되고요.
그리고 요게 뭐 보통 이제 보면 이, 이 미터 정도 되잖아요. 채비가 십 단이다 보니까 엄청 길어요. 그러니까 내가 물에 담궈져 있는 얘 채비하고 봉돌이 내려가 있는 이 길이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보통 뭐 이 미터 정도라고 가정을 하고, 이 미터, 삼 미터라고 가정을 하고, 어, 예를 들어서 선장님이 어, 어군 뭐 사십오 미터 이러면, 어, 이 삼 미터까지 계산을 해야죠. 왜냐면 얘네가 이제 밑으로 영이, 영일 때 뭐 배점 모드 해놓으면 이제 오 미터에서 멈추고 내가 오 미터를 끌어올리잖아요. 끌어올려도 밑에는 남아있잖아요. 한 이 미터, 삼 미터 사이가 채비가. 그러니까 그거까지 계산을 해서, 어, 미터수를 맞추시는 게 좋고요. 이게 또 어군이 내려, 계속 내려가는 상황이 있고 또 올라오는 상황이 있어요. 그럼 선장님이 얘기를 해주실 때 제가 더 들어보니까, 저는 예를 들어서 내려가는 상황이라 어, 어군이 점점 좀 내려갔습니다 하면, 저는 미리 처음에 딱 들어가서 뭐 사십 미터라고 가정을 하면 사십 미터일 때, 어, 사십 한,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면 중간에 놓고 한 사십오 미터 정도에 놓고, 입질이 들어오다가 입질이 뜸해지면 바로 저는 내려놓습니다. 더 오십 미터 쪽으로 내려놔요. 그러면, 어, 내려가는 상황에는 내가 한 발, 한 발, 입질이 없을 때는 한 발 먼저 내려놓거나 한 발 먼저 올려놓으면 입질이 금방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거 또 하나는, 이거를 너무 막 줄 태우려고 기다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, 사실. 이게 줄 태우려고 하다 보면 뭐 어군이 계속해서 몰려들어서 뭐 계속 생기면 좋겠지만, 그렇지 않은 경우에 오히려 선장님도 어군을 찍고 찾, 찾는 상황이거든요, 이게. 그렇기 때문에 어, 조금 뜸하다 싶으면 내가 뭐 바닥권에도 한번 먼저 내려봤다가 없으면 저는 바로 걷고 다섯 마리, 여섯 마리라도 갈무리를 먼저 한 다음에 어차피 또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도 지렁이를 끼고 준비하고 있으면 선장님이 또 어군을 찾아가지고 몇 미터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십니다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막 줄을 태우려고 하지 마시고, 적당히 제가 뭐 봤을 때, 요, 저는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. 약간 이제 오면 팍 칠, 막 칠 때가 있고 그냥 쓱쓱 당겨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팍 칠 때가 약간 입질이라고 생각을 했고, 뭐 세 마리 이상 뭐 달렸는지, 음, 뭐 네 마리 정도 달렸는지 알게, 대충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세 마리 배꼽봉돌이를 달고 하잖아요. 세 마리 이상 달렸으면 내가, 저희가 선반을 누르고 라인을 내렸을 때 좀 멈칫멈칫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. 세 마리 이상이 달리면. 뭐 그런 걸로 좀 파악을 해, 자신만의 방법으로 파악을 해서 어느 정도 고기가 물었다 하면 올려서 갈무리 하고 그 다시 내리는 게 훨씬 빠릅니다. 그 마리수 하시는데. 어, 이것도 이제 또 갈무리 할 때도 이게 이제 로드라고 하면 채비들이 이렇게 늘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얘를 내가 들어갖고 이제 잡고 했을 때 맨 윗단, 맨 윗단부터 먼저 어, 갈무리 하고 빼고, 그 다음 지렁이 끼고, 그러니까 제일 윗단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여기 봉돌 달린 데를 십이라고 했을 때 윗단부터 정리를 하면서 좀 밀어놓고 지렁이 끼고, 고기 빼고 지렁이 끼고 밀어놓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남들보다 한 번, 두 번 더 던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심지어 저는 두 번 던질 때도 있었어요. 좀 요거를 내 어떻게 하는 게 빠른지 생각을 좀 하셔가지고, 요 제일 중요한 게 요 갈무리를 얼마나 빨리 하고 내가 다시 내리느냐. 이 어군이 오래 걸리지는 않더라고요, 생기는데. 어, 그러니까 좀 갈무리 빨리 하는 게 굉장히 좀 조과를 많이 잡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처음 갔는데, 어, 뭐, 낙주님이랑 저랑 둘이서 어쨌든 십육 킬로그램를 잡았는데, 어, 뭐, 못 잡은 것 같지 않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일곱 마리인가?
저희 배도, 저희 배가 또, 그날이 상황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, 다른 배에 비해서도 좀 잘 잡았고, 저희 배에 뭐, 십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 잡은 분도 계셨고, 물론 이제, 그러니까 뭐, 한 오 킬로그램, 뭐, 이 정도 분도 계셨지만, 어, 기본적으로 뭐, 거의 뭐, 십 킬로그램 근처에서 다 잡았던 것 같습니다.
요, 일곱 마리.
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, 좀 갈무리가 빨라야 내가 순서를 정해놓고, 어, 일 번, 그러니까 빼고, 지렁이 끼고, 빼고, 지렁이 끼고 하면서 이 던질 준비를 바로바로 해줘야, 어, 한 번이라도 더 던지고, 어차피 한 번 내려서 포인트에 들어가면 뭐 두 마리, 세 마리 거는 거는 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손이 좀 빨라야 내가 좀 이렇게 뭐 지렁이 좀 만지고 닫고 몸에 이렇게 하더라도, 어, 갈무리를 빨리 해야 된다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가시면 뭐 손질이 키로당 뭐 오호항 쪽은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뭐 키로에 사-, 키로당 삼천 원 정도로 뭐 손질비도 저렴해서 십 킬로그램 잡아봐야 뭐 손질비 삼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저렴하죠. 뭐 방어 부시리 저, 저 하러 다니면 뭐 십만 원 이상 낸 적도 있고 이러는데, 어쨌든, 어, 참가자미 너무 맛있고 회를 싫어하는 낙주님도 너무 잘 드셨어요. 그러니까 한 번쯤, 일 년에 한 번은 꼭 나가봐야 할 낚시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저희도 재밌게 놀다 왔고 맛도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한번 가셔가지고 요 줄줄이 태우는 손맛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영상 보시죠.
출항 전에 사모님이 누룽지를 팔팔 끓여주시는데 이것도 뜨끈하니 맛있거든요. 일찍 도착하셔서 꼭 드셔보세요.
안녕하세요. 낚시광부부티비 낙지입니다.
안녕하세요, 문정곰입니다.
오늘은 일월 십칠일?
십팔 일인데?
십칠일일걸?
오늘 십팔 일이야.
왜? 일월 십팔일. 저희는 지금 어, 고성?
자, 바닥 찍으시고.
고성의 어구가자미 낚시하러 왔습니다.
어, 고성에선 좀 남쪽이죠, 그래도. 어, 오무항에, 어, 더킹호타부, 어, 저기 보이시는 뒤에 어부 아저씨 같은 분이, 어, 어구가자미가 일 년에 한 번 꼭 가야 된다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희 뭐, 이 다단채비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,
자, 지금 한 십오 미터까지 올라왔어요. 육십 미터에 맞춰볼게요. 육십.
어, 열심히 한번 해서,
자, 바닥 수심 칠십오 미터요.
어, 뭐, 키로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저도 참가자미, 요, 그 가자미, 어구가자미 요거 새꼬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
자, 육십 미터에 맞춰볼게요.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
찡.
오, 오, 왔어.
몇 미터?
벌써 왔어, 벌써. 육십오.
육십오?
몇 미터 맞추셨어요?
됐어. 오, 왔어. 육십오야. 육십오! 오, 좋아. 오호, 오호.
자, 지금 어부지 육십 미터부터 바닥까지 있어요. 자, 입질이 없으면 조절을 좀 하세요.
어, 좋아. 들어봐.
어, 나 왔나 봐.
어, 육십오?
육십오.
바닥, 바닥은 찍었을 때 몇이었어?
칠십?
칠십?
칠십일 정도 나왔어.
자, 육십 미터부터 바닥까지. 바닥 수심 칠십오 미터.
오, 나왔다.
자, 조절을 좀 해보세요.
봤어? 근데 이거 언제, 언제 걷지?
그냥 계속 언제까지, 언제 올려? 올려?
근데 언제 걷어? 야, 반응은 바로 오네, 반응은. 역시.
자, 지금 사십오 미터까지 올라왔어요. 사십오 미터부터 바닥까지. 자, 조절을 좀 하세요.
오!
아니, 저, 걸렸어, 걸렸어. 오, 세 개!
우와! 여기? 오씨, 옷이 꼈어. 잠깐만요. 벨트가 꼈어.
자, 지금 조금 내려왔어요. 오십 미터부터 바닥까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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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와! 오! 대박!
야, 가지마! 아, 내 말이었는데, 아.
자, 낚싯대 놓으시고, 한 손 낚싯대 놓으시고, 예, 두 손으로 안 엉키게 잘.
민주야! 민주야!
응?
줄줄이다!
줄줄이야! 아이고, 씨. 여기 잡아, 잡아, 민주, 이거만. 이거 몇 마리야?
하나, 둘, 셋, 넷, 우와!
<laughs> 몇 마리요, 이게?
우와!
오예! <laughs> 재밌구먼?
야, 보는 재미가 있지.
어. 줄줄이 달리니까 재밌네.
과연 몇 마리가 나올까?
야, 새우도 안 봤어.
잠깐만요. 이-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일단 이걸로 해보고요.
네.
오른손으로 여기 잡으시고 쭉 당기세요. 당겨서 왼손으로 잡으세요.
어야, 네 마리 사이즈 괜찮다.
그 다음에 낚싯대를 놓으시고
와.
야, 사이즈 왜 이렇게 커, 니 거는?
놓으시고 그거 잡으세요.
오, 나 이거 오른, 엄청 크지?
사이즈 엄청 커. 쌈바 누르고 땡겨.
어, 바로 왔어, 바로 왔어.
바로 온다니까, 들어가면? 로드인 거 보이지? 최소 네 마리는 될 것 같아. 야, 생각보다 재밌는데?
지금 오십오 미터부터 바닥면이요.
여기야, 튀어차. 오, 다섯 마리인 것 같아.
밑에 사이즈 크다.
어, 오, 오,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마리.
오.
어. 아유, 씨.
옆에서 도와주면 좀 편해요.
그래, 옆에서 도와주면 편한데 왜 안, 안 도와주냐, 김민주. 우와, 야, 엄청나게 뭐야, 몇 마리야? 김민주 올려라! 몇 마리냐?
으아.
우와, 씨. 사진 찍는데, 너. 이거 저기 잡아.
와, 나 줄줄이.
줄줄이. 오케이, 몇 마리야? 오케이. 민주야! <laughs> 만선이구나! 민주야, 그거 잡아줘. 만선이구나!
없어서 바닥에서 살짝만 띄울게요.
여덟 마리요?
와, 우리 조합통이 꽉 찼어.
<laughs> 방생.
여기 어디요, 자, 여기 어디요.
오, 계속.
어, 저 좀 달렸는데.
오빠 거 엄청, 오빠 거 엄청 와요, 지금.
형거 엄청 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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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지금 이거 먹을 때가 아니야, 빨리. 어이샤. 어?
오.
이상한 거 하나 물었어. 오. 우와.
오, 일, 이, 삼, 사, 오.
어, 차, 기차, 기차.
다섯 마리.
자, 사십 미터부터 바닥까지 있어요.
오!
오, 뭐야, 김민주. 잘하네, 김민주 씨. 몇 마리요? 이리 와. 우와. 우와, 일곱 마리다.
자, 지금 좀 올라왔어요. 오십에서 육십 미터 사이요. 오십에서 육십.
채비야 뽕돌 반납이요. 하나도 안 털렸어, 진짜요.
이게 그 해금물이나 그 이게 걸리지 않은 이상은.
이건.
<laughs> 오, 오.
어구가자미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너무 재밌고 너무 맛있고 또 갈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저희 집은 내 냉동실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일 년에 한 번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어렵지 않은 낚시니까 가족들이랑 체험 낚시 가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어구가자미 배가 진짜 몇십 대 모여 있었는데 인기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 올겨울 낚시로 진짜 강력 추천드릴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